신신당부라는 사자성어를 아시는지요? 중국 초나라 시대의 시인 굴원이라는 사람이 어, 쓴 시에서 유래가 어, 된 사자성어인데요. 거듭거듭해서 어떤 일을 부탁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협소하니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실 것을 신신당부합니다. 뭐 이럴 때 쓰는 말인데요. 사실 오늘 <clears throat> 설교 제목을 여호수아의 신신당부라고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자신의 죽음을, 임종을 앞에 두고 간곡히 이렇게 백성들에게 부탁하는 장면이기 때문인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장 제목이 따로 붙어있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바로 세겜 언약의 장이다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장면이 아주 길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어, 사람과 언약을 맺는 장면이 여러 번 아주 자주 등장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어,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맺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언약을 다 맺고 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 후반부를 보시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라고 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창세기 이십팔 장에서도 야곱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을 맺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야곱이 꿈을 꾼 이후에 자기가 그거 베고 잤던 돌을 증거 삼아서 하나님께 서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해서 하나님과 야곱 사이에 언약이 맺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이 맺어졌다면 이 출애굽기에서부터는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이 맺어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언약이 맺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잠깐 구약 성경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백십팔 쪽에 있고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십팔 쪽 출애굽기 이십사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아멘. 그래서 어, 출애굽한 이후에 시내산에 도착하여서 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이제 언약이 체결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 우리가 읽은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 똑같은 말이 두 번 반복되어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는 말씀이 두 번 반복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오늘을 따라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이 서원과 언약이 맺어지는 장면인데요. 참 아쉽게도 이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나왔던 이 언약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아론의 금송아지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과 깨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 출애굽을 경험한 일 세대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여정하는 긴, 아주 긴, 어, 고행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죄인을 용서하시지만 죄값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긴 하지만 그들이 저질렀던 죄에 대한 값은 남아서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여행하게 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구 장에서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을 이제 임종을 예감하면서 모압 평지에서 다시 한번 언약을 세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구 장을 읽어보시면 모압 언약이라고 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다시 언약을 맺어야 된다라는 것을 출애굽을 경험하고 있는 이 세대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은 이제 출애굽을 경험하고 광야를 지나고 요단강을 건너서 모든 전쟁에 이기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의 임종을 앞두고 마지막 언약을 체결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을 세겜 언약의 장이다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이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요. 자신의 임종을 예감한 이 여호수아는 이제 모든 백성들을 이제 불러 모아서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게 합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질문은 오늘 이 자리에서 여호와를 선택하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오 절을 읽어보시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백성을 불러놓고 모아서 세 가지 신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은 애굽에 있던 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은 이 가나안 땅, 우리가 서 있는 이 가나안 땅에 존재하는 신이고요. 세 번째는 너희가 광야길에서 경험한 여호와 하나님, 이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애굽의 신은 자유를 전부 빼앗습니다. 노예로 살아가야 하고 힘든 오늘을 살아가야 하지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약속하는 신입니다. 즉 풍요로움을 약속하는 대신에 자유를 빼앗는 신, 바로 이것이 애굽에 있는 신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타율적인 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신의 명령에 복종하기만 하면 수많은 축복을 약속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신들을 애굽의 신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 편합니다. 내가 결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이 신의 음성을 따라가기만 하면 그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 그러한 것이 애굽에 있는 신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 신은 이 가나안 땅, 아모리 족속의 신입니다. 그 신은 우리에게 무한한 자유를 허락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자유를 부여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십일 세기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해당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리 족속의 신은 윤리가 없습니다. 근친상간이나 혹은 어, 수많은 윤리적인 문제들이 다 허락이 되고 또 그것이 자유롭게 침범되어서 이렇게 행해지는 그러한 신이 이 아모리 족속의 신, 그리고 가나안 땅의 신인데요. 우리는 이것을 자율의 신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신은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어 아무것도 우리를 간섭하지 않고 우리를 내버려두는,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오늘을 살아가는 신이 바로 가나안 땅의 신이고 아모리 족속의 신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여호와 하나님은 자율과 타율도 아니고 신율로 우리를 다스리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강권하지는 않으십니다. 하지만 자신의 뜻을 내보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를 것인지 아니면 가나안 땅의 신을 섬길 것인지 애굽 땅의 신을 섬길 것인지 너희가 지금 오늘 여기서 택하라라고 여호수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은 그래서 그 여호수아에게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십육 절부터 읽어보시면 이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고백하고 거기에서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적들을 승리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들의 삶의 여정에서 경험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즉 우리가 삶에서 전도라는 것은, 그리고 하나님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경험을 떼어놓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 우리가 만난 하나님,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이 바로 고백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내 삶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의 경험입니다. 그 경험이 있어야 우리는 주님을 선택할 수 있고 주님을 고백할 수 있고 주님의 십자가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넘쳐서 우리가 경험한 주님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한 이후에 여호수아가 두 번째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질문은 이것인데요. 이십 절입니다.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실 수도 있고 우리를 멸망시키실 수도 있는 하나님, 즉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수아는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앞에 나와 있는 복은 매우 좋아합니다. 복을 내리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쉽게 고백하게 되고 쉽게 이야기하게 되고 참 많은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에서 그리고 많은 교회에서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되지 않습니다. 저조차도 지난 이 년 동안 해온 설교를 되돌아보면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부담되고 여러분도 부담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그 언약이 깨어질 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우리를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두려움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그것을 경외라고 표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서 오늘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저버리면 너희가 너희에게 심판이 내려질 것을 믿느냐라고 여호수아는 두 번째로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짤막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 없지만 해보겠습니다. 주님을 따라 가보겠습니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그 심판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또한 이야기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인데요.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즉 온전히 주님을 향해 고개를 돌려 주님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치워버리고라는 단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즉 깨끗한 그릇이 되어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러한 것들을 좀 많이 경험했습니다. 제가 군대에서 통신병을 했거든요. 그 역할은 전쟁이 나서 뭐 핸드폰 기지국이나 통신시설이 다 파괴가 되면 이제 산 위에 올라가서 이제 안테나를 세워서 삼십 미터짜리 안테나를 세워서 이제 통신하는 그러한 역할을 맡는 부대였습니다. 그래서 어, 비상시국의 산 위에 올라가서 이제 높은 안테나를 치는 것이 이제 주된 훈련이었고, 그래서 주파수를 맞춰서 암호문을 교환하는 것이 가장 큰 임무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훈련을 할 때마다 안테나를 치고 이제 철수하는 일이 주된 일이었는데요. 그 안테나의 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제가, 제가 못 들 것 같이 보이는데 저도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안테나를 치는 일이 주된 일이었는데, 그 안테나를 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서로 방향을 맞추는 것이었어요. 이게 파리채 같은 안테나였는데 그 파리채 같은 안테나를 조금만 방향이 틀어져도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조금만 바람에 흔들려서 그 안테나가 흔들리면 잡음이 심해지고 소리가 잘 안 들리지 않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돌리라라고 이야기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가지로 그것에 반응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겠습니다라고 반응합니다. 즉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안테나를 그리고 주파수를 맞추는 그러한 삶의 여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주파수 맞추는 걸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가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십자가를 음각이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미술에서 음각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조각칼로 파내어서 그 안을 드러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마음속에 조각칼로 작용해서 우리의 마음을 깎아냅니다. 그렇게 깎아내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손길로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십자가가 새겨집니다. 그 십자가가 하나의 안테나가 되는 겁니다. 그 안테나가 주님을 향해 있으면, 우리의 십자가가 주님을 향해 있으면 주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에 들려져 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즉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그 십자가를 주님의 십자가에 맞추어서 오늘을 살아가려는 그 삶의 열정과 노력과 도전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아름답게 하고 흠이 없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삶의 원동력으로 작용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 세 가지를 약속하고서 그 약속을 율법에 기록하고 돌을 세워서 증거를 삼습니다. 저는 이것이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이 땅에 보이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안테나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소통하는 그 중간의 매개체의 역할을 교회가 담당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 전해주기도 하고 또 세상 속에 있는 고통의 음성들, 아픔의 음성들, 고난의 음성들을 다 취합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도 하고 주님의 십자가로서 그리고 주님을 위한 안테나로서 교회가 자신의 사명을 다할 때 교회는 거룩하고 아름답고 흠이 없는 자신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무한하신 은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은혜를, 그 심판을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청결히 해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방 신들, 재물의 신, 명예의 신, 관계의 신, 우리가 우상으로 삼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서 내어버리고 깨끗하게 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님을 선택하고 오늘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가길 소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한량없는 은혜에 기대어 아버지 하나님과 소통하며 오늘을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그 십자가로 주님의 십자가에 맞추어 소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덧입어 세상 가운데 주님의 목소리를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이 자리에 서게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계가 깨어지고 소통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세상 가운데 퍼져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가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의 빛을 전하는 작은 불꽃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아름다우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